네, 어, 상대방과 마주하고 대화할 때 주로 상대 어디를 보시나요? 뭐 보통 눈이나 코 밑 이쪽을 많이 보게 되죠.
음. 네, 그런데 이제 거울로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볼 때는 사람이 코를 많이 보게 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만큼 자신의 코에 관심이 많다라는 건데요. 박광식 기자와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입니다.
네.
아름다운 코에 뭐 기준이 있을까요?
어, 글쎄요, 이 아름다움의 기준은 너무 주관적이어서요. 이 절대적인 기준은 없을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사람들이 말하는 보편적인 기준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코가 크냐 작으냐, 뭐 그러니까 절대적인 이 코 크기를 가지고 아름다운 코를 말하지는 않는 것 같고요. 대부분 코를 말할 때는 이 얼굴에서 코의 상대적인 비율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.
네.
이 코의 경우 코의 폭과 높이, 눈과의 상대적 관계를 고려해서 이마하고 높이를 비교합니다. 이런 비율을 고려해서 선이 자연스러울 때 아마 아름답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.
예. 뭐 비율이나 높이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코가 휜 분들은 굉장히 신경 많이 쓰, 쓰, 쓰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
예.
한자로 혹시 사비라고 들어보셨습니까?
예.
예, 이 바로 이 비뚤어진 코, 휜 코라는 뜻인데요. 이 얼굴을 정면에서 봤을 때 콧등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휘어 보이는 코를 휜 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정말 코가 심하게 비뚤어진 경우라기보단요. 대부분 살짝 휜 경우들이 많은데요. 제가 이 취재차 만나본 이십 대 여성도요, 이 얼핏 봐선 전혀 눈치챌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본인이 오른쪽으로 휘었다고 하니까 그제야 조금 휘어진 게 보였는데요. 이 남이 바라본 것과 본인이 생각한 정도는 분명 차이가 있었습니다.
코가 이쪽 옆쪽에도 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도 조금 이제 고치게 되면 좀 바로 이렇게 서서 사진이 좀 잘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.
음, 사실 이 코를 만져보면요, 코가 시작되는 이 윗부분은 단단한 뼈로 되어 있지만 코끝에서 이 콧등 중간까지는 물렁뼈, 연골입니다. 그래서 이 휜 코를 한번 분류해봤습니다. 보시면 다섯 가지 유형인데 이 삼 번과 사 번 유형처럼 뼈는, 위에 뼈는 일직선인데 연골 부분이 비틀려 붙어 있거나 연골 자체가 휜 경우가 있고요.
예.
그리고 일 번, 이 번, 오 번 유형처럼 뼈도 휜 데다가 일 번처럼 연골이 반대로 휘거나 이 번처럼 연골 자체가 오목하게 굽은 경우, 또 마지막 오 번처럼 연골이 뼈가 휜 방향으로 같이 휜 경우를 들 수가 있습니다. 이 중에 일 번과 오 번처럼 뼈랑 연골이 모두 복합적으로 휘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.
네. 사실 뭐 앞서 뵌 분도 그랬지만 이렇게 봐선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본인은 굉장히 그게 많이 휘었다라고 더 민감하게 느끼는 것 같거든요.
예.
그러면은 이거를 진짜 쉽게 이렇게 일자로 펴주는, 편평하게 만드는 그런 성형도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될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요즘 워낙 그 코 성형 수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쉽게 아, 수술 한 번쯤 생각해보기 마련인데요. 그런데 문제는 이 휜 코에 집착을 해서 이 코 성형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코를 반듯하게 펴줘도 수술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.
음.
이 코만 휜 게 아니라 얼굴 전체가 비대칭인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. 이 서울 아산병원 연구팀이 코가 휜 사람 백오십이 명과 코가 휘지 않은 사람 육십 명을 분석했습니다. 코가 휜 사람 중 얼굴이 비대칭인 비율은 오십오 퍼센트로 그렇지 않은 사람과 비교해 일 점 칠 배 더 높았는데요. 실제로 앞서 보여드렸던 여성의 얼굴 사진을 찍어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. 어, 이 수직선을 기준으로요. 코가 한 오 도 정도 휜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또 양쪽 눈썹의 수평을 보면 한 삼 도 정도 기울어졌는데 오른쪽 얼굴 위치가 조금 낮은 셈입니다. 코만 휜 게 아니라 양쪽 눈썹 높이는 물론 광대 길이도 달라서 얼굴 자체가 살짝 비대칭인 것으로 나타난 거죠.
예, 그러면 이렇게 코뿐만 아니라 얼굴 비대칭이 생기는 건 어떻게 뭐 설명이 가능할까요?
음, 쉽게 뭐 다쳐서도 그럴 수가 있지만 흔한 경우는 아니겠죠.
네.
어, 코가 휠 수 있는 경우들은 보통 이 코를 다쳤다고 해도 코가 휘지 얼굴까지 비틀어지진 않기 때문에 이 휜 코와 얼굴 비대칭이 연관된 건 이 뱃속 태아 시기에 얼굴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임신 사 주에서 한 구 주 사이인데요. 양쪽 얼굴 골격이 발달하는 과정에서 좌우가 똑같이 자라지 못하고 서로 크기가 차이가 나니까 가운데가 이렇게 합쳐질 때 코가 휘게 되는 겁니다. 이뿐만 아니라 처음엔 이 코 모양이 정상이더라도요, 이 코 안쪽 구조, 이 양쪽 통로를 나눠주는 이 비중격이라는 구조물이 있는데 이게 틀어질 경우에 나중에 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전문가의 말 들어보시죠.
그리고 또 이제 비중격이라는 게 가운데가 많이 휘어 있으면 또 공기 흐름 같은 게 다르면 양쪽 근육 사용 같은 것도 조금씩 다르거든요. 그런 어떤 후천적인 요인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좀 코가 휘어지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 코만 휜 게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. 따라서 이 코 성형을 쉽게 생각했다가 오히려 낭패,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. 실제로 왼쪽 사진을 보면요, 이 코가 휘어 있는데 오른쪽 수술한 경우에 코를 일자로 반듯하게 성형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비대칭인 얼굴이 더 도드라져 보였습니다. 코가 살짝 휜 것 같아도 얼굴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전체적인 얼굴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건데요. 함부로 코 성형을 했다간 오히려 얼굴이 부자연스러워질 수가 있어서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이 아름다운 코의 기준은 얼굴 전체 비율 가운데 선이 자연스러운 거라고 앞서 이야기했는데요. 이 성형으로 만든 인공적인 선이 조화롭지 못하게 만든 거죠. 하지만 코 성형이 필요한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. 코가 너무 비뚤어져서 숨쉬기가 너무 힘들다든지 비중격 만곡이 심해서 만성적인 비염으로 고생한다면 그때는 코 수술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
네, 자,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박광식 의학 전문 기자의 설명이었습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오늘은요, 뭐 내일 어떤 사람을 뽑을지도 좀 고민해 보시면서 하루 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
네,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